들은 기출 가운데서 개념으로 정리할 수 있을 만한 세 개 기출을 추려낼 텐데 십구 학년도의 이비에스 수능특강을 줄여서 이특이라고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쉼표 이십 학년도 삼월에 대성 모의고사라는 뜻이고요. 그 이십일 학년도에 사월 이투스라는 뜻이에요. 이 세 개 회차에 각각 실려있는 개념들을 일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정리가 돼 있으면 이거 풀기가 겁나 쉬워. 오케이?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기출로 기출을 해결하는 거지. 이, 제이, 오랑캐로 오랑캐를 친다. 지금부터 쓸 거야. 써볼게. 자, 지금부터 쓸 건 뭐냐면 정언 명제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자, 못 알아들은 소리구나. 포기하면 안 돼. 예, 정언 명제에 관련된 얘기인데, 정언 명제라고 하는 거는 여기다가 물결표를 딱 하신 다음에 정언이라고 하는 거는 반대되는 말이 두 개가 있어요. 정언이라는 말은 일 번의 뜻, 자, 가언 명제하고 반대되고요. 가언 명제. 그 다음 두 번째는 복합 명제하고 반대가 됩니다. 이렇게 딱 쓰는 거야. 이제 사전적 의미가 이래. 이렇게만 일단 써놔봐. 그러면 이제 이게 말하려는 바가 뭐냐? 가는 가정한다의 가짜야. 가정한다. If, 어? If, 만약, 만일, 뭐 이런 명제가 가언 명제야. 가짜 명제 말고. 이해되지? 그러니까 만약 슬기가 내 곁에 있다면 나는 졸도할 것이다. 이해되니? 그 뭐가 이해돼? 이게 가언 명제야. 오케이? 근데 정언 명제는 그게 아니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복합 명제라고 있잖아. 하나야, 둘 이상이야. 문장이 두 개 이상인 걸 복합 명제라고 하겠지. 슬기가 있고 뭐 샌드위치가 있고 그 다음에 너희들이 있다면 여기는 천국이야. 뭐 이런 거 있잖아. 그 복합 명제. 그게 아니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써볼게. 정언 명제는 어떤 꼴로 나오냐면은, 자, 화살표 딱 하고 얘는 자, S는 P이다 라고 딱 써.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반대 개념을 끌어온 거야. 이거 문장 하나짜리야, 두 개짜리야? S는 P이다. 하나짜리잖아. 두 개 이상이 아니라, 그치? 그 다음에 얘 봐. 가정이야, 사실이야? 사실을 말하고 있잖아. 뭐뭐이다. 다시 말해서 한 개의 문장 사실 표명. 이게 정언명제의 뜻이야. 잊어버려. 아, S는 P이다. 이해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정언명제의 네 가지 형태를 지금부터 적을 건데, 됐니? 이거 지우고 써야 될 것 같아. 다 썼냐, 이거?
덜 쓴 사람. 다 됐니? 자, 정언 명제 종류 네 가지가 있거든. 잘 들어봐. 이 노트에 꼭 옮겨 적어야 돼. 자, 일 번 명제가 뭐냐면은 S는 P이다 꼴로 가는 건데, 자, 여기다가 쓸 거야. 어, 전칭, 특칭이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어, 가능, 불능 해갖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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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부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긍정, 부정을 가로 두 칸에다가 쓸 거야. 오른쪽으로 긍정, 부정이 있고요. 똑같이 써. 문장을 쓸 거니까 좀 넓게 잡아야 돼, 넓게. 그 다음에 전체를 가리킨다라는 뜻의 전칭이라는 표현이 있고, 자, 일부를 가리킨다 그래서 특칭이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자, 일단 이해 안 돼도 쭉쭉 따라와봐. 어, 긍정, 부정이 뭔지는 알잖아, 그치? 전칭이라는 거는 모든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전체, 전자 할 때 전칭이야. 모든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전체를 칭자가 가리킨다는 거야. 자, 이제 삼 분 정도만 더 가자. 특칭 그러면은 어떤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돼. 특정한 것만 가리키는 거야. 어떤. 이해되니 안 되니? 이 문제 풀이 가운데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보기 문제에 나오잖아. 헐. 이걸 알았다면 완전 편리한 거야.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볼 거야. 어떤 문장이 들어가야 돼? S는 P다 이렇게 이제 나와야 되니까 S는 P다 라고 나와야 되니까 주어가 모든이란 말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모든 S는 이라고 이제 시작하는 거야. 이해되니 안 되니? 이해되지? 그럼 여기도 써봐. 이 칸도 전칭 칸이니까 뭐라고 써야 돼? 모든 S는 이라고 써야지. 이해됐냐? 그럼 여기는 뭐라고 써야 돼? 특칭 칸은 어떤? 어떤 S는. 자, 그 다음에 다시 어떤 S는 이라고 써보는 거야. 이해됐니? 이해됐지? 자, 이번에는 이제 서술부가 긍정이냐 부정이냐를 완성할 거거든. 어. 모든 S는 남아있는 건 뭐지? P야, P. P이다 라고 해야겠니? P가 아니다 라고 해야겠니? P이다. 왜? 긍정이니까. 얘는 모든 S는 P가 아니다. 이때 주의할 점. 빨간 펜. 자, 여기서 이제 모든 S는 이라고 하는 말을 괄호 처리하고, 자, 이 말을 실전에서는 이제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화살표 이거를 자, 어떤 S도 라는 말을 써요. 실전에서는 어떤 S도. 이거 보기 문제에 나오잖아. 슬쩍 보기 한번 가볼래? 보기에 가면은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 그치? 그리고 또 보니까 모든 S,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 자, 시, 화면에다가 띄워놓고 내가 한번 써볼 테니까 따라서 적어봐. 배운 거 적용해 볼게. 이거는 모든 S는 P이다잖아. 그치? 모든 S는 P이다잖아. 그치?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럼 얘는 뭐라고 써볼래? 전칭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이라고 써봐. 전칭 긍정. 배운 거 써먹어보는 거야. 그럼 얘는 뭐야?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 뭐야? 전칭의 부정이지, 그치? 써봐.
전칭 부정이라고 쓰는 거야, 여기다가. 이해됐냐? 지금 이거야, 이거. 자, 계속 간다. 그래서 이제 얘도 긍정칸이 있으니까 요 녀석 어떤 S는 P다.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야. 얘는요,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쓰지 않는다. 그래서 P가 아니다 라고 하겠지, 이렇게. 음. 이해돼요, 안 돼요? 자, 교재 뒷장 넘겨봐. 자, 교재 뒷장 넘겨봐. 자, 이제 일, 이 분만 이제 참아보자. 우리 삼 번 선지로 가보면은 삼 번 선지 보이지? 여기다 한번 써볼래, 그럼? 삼 번 선지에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가 있어. 보이지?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야. 그럼 이제 어디에 해당되는 거야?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 안 쓴다? 쓴다야. 그러면은 특칭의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이죠. 그쵸? 그치? 써봐. 특칭의 긍정 이라고 쓰는 거야. 특칭의 긍정. 아래 있는 녀석은 뭐라고 얘기했니? 그러면은 이렇게 어떤 학생은 쓰지 않는다야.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쓰지 않는다. 그러면 뭐야? 특칭? 부정. 그렇지. 잘했어. 얘는 특칭 부정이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음, 네가 이제 저 세 개의 차분지를 열나 머리 아프게 풀어가지고 씨발 뭐지? 이러면서 졸라 고민해야 될 걸 내가 한 큐에 정리해 주는 거야. 잘 봐. 자, 그 다음에 이제 색깔 다른 걸로. 여기가 이제 출발점이야. 지금부터 이제 잘 봐야 돼. 지금부터 잘 봐야 돼. 자, 각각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체크를 할 건데 이렇게 줄표 연결해보고 됐어요. 이렇게 줄표 연결하고 그 다음에 화살표를 위에서 아래로 각각 내려. 화살표를 위에서 아래로 각각 내려. 이거 지금 필기하고 이해되잖아? 그럼 수능 때까지 계속 울고 먹을 수 있어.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대각선 방향은 양방향 화살표 반대말 표시를 할 거야. 모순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 대각선 방향은 이렇게 양방향 화살표를 만들 거야. 됐지? 자, 지금부터 필기합니다. 얘가 위에 있는 두 개 관계가 반대 관계야. 반대 관계. 반대 관계. 반대 관계라고. 보기를 한번 봐볼래? 자, 앞장으로 오셔갖고 보기를 봐봐. 반대 관계의 설명 쭉 나왔잖아. 이거 보이지? 야, 이거 알아뒀으면은 이거 진짜 졸라 껌이었겠다. 어? 반대 관계라고 하면서 아까 우리 체크한 거 확인되잖아. 그치? 반대 관계라고 나왔잖아. 이거하고 이거 맞지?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 오른쪽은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 신기하지 않냐? 그치? 신기하지? 이해됐지? 반대관계야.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모순관계. 여기다 써볼게. 대각선 방향은 서로 모순관계.
이게 이제 모순 관계거든? 지문으로 오셔갖고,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할게. 지문으로 오셔가지고, 자, 왼쪽 맨 위로 올라가봐. 왼쪽 맨 위로 올라가면은 모순 관계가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줄을 봐라. P라고 하면, 자, 뒤에 P와 not P가 모순 관계래. 보이냐? P와 not P가 모순 관계라고. 어, 그러니까 이걸 전체 P라고 하면은 얘가 not P가 되는 거고, 어? 그리고 얘가 P면은 얘가 not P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어, 오케이. 그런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모순관계라고 해놓고 마지막 이거는 함축이라는 말이 있어요. 함축. 위에 있는 녀석들이 아래에 있는 녀석들을 포함한다야 안 한다야? 포함한다지. 함축은 포함한다니. 포함한다. 포함한다는 얘기야. 왜냐면은 위에 있는 건 전체니까 전체 모든 걸 포괄하는 개념이니까 어떤 건 당연히 이 안에 들어가겠지. 이해되죠? 이런 거야. 근데 이제 문제 풀이 핵심은 보기 문제 있잖아. 보기 문제 풀이 핵심은 핵심은 우리가 정리했던 일관성이라고 하는 개념. 일관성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해했다면은 일관성, 이것만 써놔. 일관성 땡땡. 일관성은 P 또는 not P. 이것만 존재해야 되는 그런 관계의 성질을 말하는 건데 반드시 P와 not P 사이에서의 관계만 적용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기 일 번 선지하고 보기 문제, 보기 문제 이제 숙제, 보기 문제 다음 주 화요일까지 오늘 당장 해봐. 오늘 당장. 보기 문제에 일 번하고 삼 번 선지 일관성 나오잖아. 그치? 그 명제가 이미 우리가 적어놨듯이 이런 관계들 중에 어디에 속하는 건지만 때려 넣어서 때려 넣어서 대각선 방향의 관계인 거, 대각선 방향의 관계인 것끼리만 일관성이 적용될 수 있어. 오, 아이씨, 그만둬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만 해보자. 아이씨, 참아야 되는데. 자, 보기 문제를 넘겨봐. 뒷장 넘겨가지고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지. 어? 잘 봐라. 여기에 일 번 선지만 봐봐. 완결성의 동그라미. 일 번 선지에 완결성의 동그라미 딱 하고, 어, 영어선생님한테 엄청 욕, 욕, 욕먹겠는데 이거? <laughs> 완결성의 동그라미 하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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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잖아. 어, 쓰지 않는, 이렇게. 그러면 이건 뭐하고 뭐 관계야? 얘랑 누구랑 관계야? 얘랑 얘 관계지, 맞지? 이거는 반대 관계야, 무슨 관계야? 잘 봐. 이거랑 이거랑은 반대 관계야, 무슨 관계야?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랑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니까. 반대야, 모순이야? 시작. 반대. 아니, 모순이라고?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 어, 어, 왜 그래? 딱 더해버린다. 자, 이거는 반대 관계야. 그러니까 모순 관계가 아니라는 거지. 모순 관계가 아니라 반대 관계에 대한 거니까 틀린 거지. 이해되냐? 후. 이런 거야. 이제 삼 번을 해봐, 이제 삼 번. 삼 번.